성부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다. 어머니가 자식을 잊을지언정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 성자 하나님은 선한 목자이시다. 우리를 위해 친히 죽으셨다. 성령 하나님은 중보자이시다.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되 탄식하시며 하나님 뜻대로 간구하신다. 성부, 성자, 성령, 이 하나님은 예수님이 세례할 때 거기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음성으로 함께 하셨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셨고 예수님 세례를 받으셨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거기에 함께 하셨죠. 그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모든 족속에게, 그죠? 예수님을 전하고 그의 성부와 성자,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세례를 베풀 때 그 이름이 함께 등장하시고 우리가 사도 예배 드릴 때, 그죠? 사도신경 암송하잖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또 성령을 믿사오며, 그죠? 성부, 성자, 성령이 등장하고요. 축도할 때, 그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에 이렇게 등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말씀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하신데 성부와 성자는 하나이고요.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인데 이, 이 하나이신 아버지와 아들이요 뭡니까? 하나님의 영, 아들의 영, 아들의 영을 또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아들의 영을 갖고 있으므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도 아들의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 성령은 성자의 영이십니다. 그렇죠? 성령은 아들의 영이잖아요. 아들의 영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죠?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는 누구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보세요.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고 거기다가 아버지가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이 아들의 영은 아버지의 영인 동시에 아들의 영이잖아요. 그렇죠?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데 아들의 영이 있고 아버지의 영이 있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영 같은 말이죠. 그죠? 아버지의 영과 아들의 영이 성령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부와 성자, 성령은 하나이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부는 성자이시고 또 성령이시고 성자는 성부이시고 또 성령이시고 성령은 성부이시고 또 성자이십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요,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또 성령도 아니죠. 성자는 성부도 아니고 성령도 아니죠. 성령은 성부도 아니고 성자도 아니죠. 그죠? 다 하나이고 성부와 성자, 성령이 다 똑같은 그런 하나이시지만 어떻습니까? 또 하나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삼위일체는 세 분이죠. 세 분이 하나이신 것이죠. 근데 또 동시에 어떻습니까? 성부는 성자이고 성자는 성령이고 성령은 성자이고 성령, 성자는 또 성부이고, 그죠? 성부는 또 성령이시잖아요. 그죠? 근데 어떻습니까? 그런 이코로 관계가 또 아닌 것이죠. 각각 또 어, 독자적으로 홀로 이신 것이죠. 그래서 일체삼위죠. 일체인 것 같은데 삼인 것이죠. 삼위인 것 같은데 일체인, 세 분인 것 같은데 한 분이고요. 한 분인 것 같은데 세 분, 일체삼위이신 것이죠. 삼위일체뿐만 아니라 일체삼위이시다. 성부, 성자, 성령 셋이시되 하나이시고 하나이시되 셋이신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서로 자기 안에 내주를 해요. 그래서 원이 세 개가 있다 칩시다. 동그라미 세 개가 쫙 붙어서, 그죠? 하나가 돼버릴 수 있잖아요. 그럼 서로 내주하는 거예요. 이게 딱 펼쳐져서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상호 또 독립을 하는 것이죠. 셋이 하나이면서 똑같은 하나이시면서 똑같, 같아지면서, 그죠? 이코로 관계가 있으면서 또 벌어지면 어떻습니까? 이코로 관계가 아닌 삼위 이런 존재이십니다. 우리는 단일신을 믿는 것이 아니죠. 그죠? 삼신을 믿는 것도 아니죠. 그죠? 이렇게 다 합쳐져서 하나 된 이걸 믿는 것도 아니고 이게 떨어져 있는 이걸 믿는 것도 아니고, 그죠? 우리는 뭘 믿습니까? 삼위일체, 삼위가 일체가 된, 일체가 삼위가 된, 그게 똑같이 설명이 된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한 하나님이 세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양태론 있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어떤 때는 아버지인 것처럼 나타나고 어떤 때는 아들인 것처럼 나타나고 어떤 때는 성령인 것처럼 나타나는 그런 설명하는, 이건 틀렸다는 것이죠. 그 틀린 건 왜 틀렸습니까? 그냥 모양만 다르게 나타났을 뿐이지 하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아버지고 아들은 아들이고 성령 성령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일체가 된다는 것이잖아요. 성, 어, 시대 구분론도 거부합니다. 성부시대, 성자시대, 성령시대, 시대 구분론도 거부합니다. 대부분 많은 목회자들이요, 구약시대는 하나님 아버지가, 신약시대는 예수님이, 또 어, 지금 교회시대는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그래서 지금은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 기도해야 되고 성령께 구해야 된다. 자꾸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게 틀렸다는 거죠. 성부 우위론도 거부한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간절히 구했잖아요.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물리쳐 주시옵소서, 원하시면. 그러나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건 밑에 있는 자가 위에 있는 자에게 기도한 것이지 어떻게 대등하냐. 이렇게 막 그런 성경 구절을 끌어당겨서 성부가 위에 있고 아들은 밑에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태초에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있고 아들이 천지를 창조했고, 그죠? 동등한 거죠.
상호 동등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상호 동등하다. 동질적이고 동등하고, 우리는 단일신을 믿지 않고 삼신을 믿지 않고요. 삼위가 일체인, 일체가 삼위인 유일신을 믿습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은 본질이 같고요. 신성이 같고요. 의지, 이렇게 해야지 하는 그 의지가 삼위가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활동, 구약시대도 신약시대도 지금 교회시대도 세 분이 일체가 되어서 삼위일체로 함께 활동하시지, 뭐 구약시대, 신약시대, 뭐 교회시대 따로 있고 그런 거 아니라는 거죠. 아멘? 이걸 여러분 확실히 이렇게 머릿속에 개념을 잡아 놓으셔야 해요. 기도할 때 어떻습니까? 아, 내가 성령님께 기도를 해야 되는데 왜 내가 예수님께 기도하고 있지? 이런 식으로 막 헷갈리면서 막 분주하게 어지러운 그런 신앙생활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은 구약시대도 신약시대도 함께 활동하셨고 교회시대도 함께 활동하십니다. 우리가 고아의 아버지신 성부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 하면 거기에 성부, 성자, 성령 함께 계시고요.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 좋아서 그냥 주님 그럼 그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함께 계시고요. 우리가 우리의 중보자, 그렇죠? 와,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시다니 우리 엄마보다도 나를 더 하나님께 더 자세히 알려주시네. 나를 위해서, 그죠? 나는 나는 나를 몰라도 성령 하나님 나를 너무 잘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도 잘 아는 거죠. 어머니가 그렇잖아요. 어머니는 자기 남편도 잘 알고요. 어머니는 자기 자식도 잘 알아요. 아멘. 그래서 어머니는 자식 편에 설 수도 있고 남편 편에 설 수도 있어요. 그죠? 아버지 편도 설고 자식 편도 서요. 그래서 중보 역할을, 중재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저도 어디 저희 자녀가 어릴 때 마음에 안 들어서 막 화를 내고 막 이리저리 말을 하고 그러면 제 아내가 설명을 해줘요. 그러면 이해가 돼요. 막 화가 풀리거든요. 저는 자식에 대해서 그만큼 모르잖아요. 이십사 시간 같이 안 있어서. 근데 있을 때 아이가 이랬다는 걸 아니까 아는 걸 말해주면 제가 화가 많이 풀어지고요. 해결이 돼요. 어머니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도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도 아시니까 하나님 마음의 깊은 곳을 아시고 우리도 아시니까 중보자를 하시잖아요. 중보, 중보라면서 가운데서, 가운데서 그죠? 중재 역할을 잘 해주신다. 이게 중보자인 거죠.
여러분, 공인중개사가 뭡니까? 공인중개사, 중개잖아요? 중보잖아요? 소비자하고, 그죠? 구매자하고 판매자 사이에서 다리를 놔서 잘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개자, 중보자잖아요. 성령이 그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이런 역할을 하신다는 게 너무 좋은 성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성도는 성령님, 성령님 하면서 하나님을 찾아갈 거예요. 그럴 때 성령님을 찾아도 거기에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하신다. 삼위일체가 함께 하신다. 아멘. 이렇게 믿으셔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알고 믿으면 참으로 평안하고 든든합니다. 성부를 챙기다가 어, 너무 아버지만 찾고 있나? 예수를 믿어야 아버지께 갈 수 있지. 아들을 찾아야지. 아들 찾다 보니까 어, 성령이 아니고선 예수님 알 수 없다고 그러는데 성령 하나님 찾아야지. 막 분주하면서, 그죠? 아버지를 불렀다가 아들을 불렀다가 막 성령을 불렀다가 어느, 어느 교회 가니까 막 성령을 불러야 된다고, 어느 교회 가니까 아들이 없으면 아버지가 없다 그러고, 그죠? 어느 교회 가니까 아버지가 제일이다 그러고, 그죠? 아버지를 모르고 아버지는 성부, 성자 하나님도 아버지에게 호소했는데 우리도 아버지께 호소를 해야지 뭐 그런 거죠. 뭐 헷갈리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삼위일체로서 정리를 잘 해두면 본질에서 신성에서 또 의지에서 활동에서 다 똑같이 공유하시고 동일하시고 동질하시되 어떻습니까? 상호 독립적으로 또 활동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성령이 계신 곳에 아버지와 아들도 있고, 아버지와 아들이 있는 곳에 성령이 계시고, 아들이 있는 곳에 아버지가 있고 성령이 있고, 아버지가 있는 곳에 성령과 아들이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잘 정리해놓고 하나님 믿으시면 헷갈리지 않고 그때 편할 대로 아버지 했다가 주님 했다가 또 성령님 불렀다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거죠. 어디에 치중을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거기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똑같이 계시다. 아멘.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립하는데요. 저도 시간이 상당히 걸렸고요. 여러분들은 정립이 안 돼 있을 겁니다. 이 시간 정립을 해 두시고요. 그렇게 앞으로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고아의 아버지신 성부가 더 친밀하게 느껴지면 아버지를 부르시고요. 선한 목자이신 성자가 더 친밀하게 느껴지면 주님을 부르시고요. 중보자이신 성령이 더 친밀하게 느껴지면 성령님을 부르시면서 믿어야.